자, 일단은 conveying, 전달하다죠? 가치를 아이들에게 아이고, 전달을 하는 거 시작하네요. 그것은 복잡할 수 있습니다. 복잡합니다. 뭐에 의해서? 어떤 사실에 의해서. 하고 that을 썼고 이건 동격 that으로 볼 수 있겠죠. 동격. 당신이 생각하는 것, 당신이 생각하기에, 이거 삽입이다. 당신이 생각하기에 당신이 가르치고 있는 것, 그들에게 그것이 항상 아니다. 그들이 당신으로부터 배우고 있다라는 것은 로 인해서 복잡합니다. 됐죠? 난 이렇게 얘기했는데 쟤는 다르게 알아듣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단절은 발생이 된다. 왜냐하면 당신의 행동이 명확하지가 항상 않으니까요. 자녀에게. 이럴 땐 저러고 저럴 땐 이러고 그러니까. 예를 들어서 당신의 자녀가요. 당신이 일하고 있는 모습을 봐요. 열심히. 당신의 직업에서. 그리고는 재정적으로 잘 돈을 벌고 있는 것을 봐요. 당신의 노력 때문에. 그러면 당신은 아마 믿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아, 그 우리 자녀들이 얻고 있는 그 메시지가 바로 이런 거다. 즉, 노력해서 얻은 거라구나라고. 왜냐하면 당신의 그 일에 대한 열정 때문에. 근데 아이들은 실제로는 어떤 메시지를 받고 있을 수도 있다. 열심히 노력을 했어. 왜냐하면 당신에게 우리보다 돈이 중요하니까. 그죠? 참 슬픈 현실이죠. 그죠? 근데 일하다 보면 돈이 벌리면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항상 얘기를 해줘야 돼. 그래서 다 필요 없다. 너네 없으면 해야죠. 분명한 건 말이야. 이 두 가지 다른 가치, 어른이 갖고 있고 아이가 갖고 있는 이 가치가 일어나는 건 뭐에 따라서, 어떻게 그들이 그들의 당신의 메시지를, 그지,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달린 거지. depending on은 뭐 분사 구문인 거 알 거고 이 뒤에 이제 on은 전치사니까 간접 의문문이 how 의주동, 그죠? 간접 의문문이니까 의, 주, 명사절이죠. 이것은 왜 당신이 should not only 확신을 줘야 된다. 당신이 삶을 살고 있다라는, 즉 당신의 가치를 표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걸 확신해 줘야 될 뿐만 아니라, 그러니까 돈 때문에 사는 게 아니야 얘들아 라고 주기적으로 말이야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되는 거야. 인지 아닌지를, 즉 당신의 행동이 분명히 표현하고 있는지 아닌지를, 가치를. 막 일 열심히 하고 와서 막 짜증내고 술 주정하고 그러면 안 되죠. 자녀들 앞에서. 또는 당신의 자녀가 그것들을 오해할 수, 잘못 해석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항상 물어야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일도 좋지만 이제 가끔 시간을 내서 아이들하고 놀아줘야 되겠죠, 그죠? 또한 당신의 아이들이 꽤 물어보는 거야. 어떤 가치 있는 메시지를, 이게 의문사네, 그죠? 어떤 가치 있는 메시지를 그들이 당신으로부터 얻고 있는지를, 그죠? 예를 들어서 당신이 그들에게 물어볼 수 있잖아. 왜 그렇게 생각해 너? 아빠가 엄마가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지 라고 물어봐 줘야 되는 거지. 그럼 아이들이 아빠 차 바꾼다며 뭐 이렇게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, 그죠? 사실이긴 한데 <laughs> 그 차 타고 너네랑 좋은 데 가려는 거지 뭐 이렇게 되는 거죠, 그죠?